오늘도 고단했던 하루의 끝에 광주네이밍이 고른 한 권의 이야기로 마음을 가볍게 풀어보세요. 고요한 밤하늘을 건너는 고양이의 속삭임이 깊은 숨처럼 잔잔히 스며들 겁니다. 따뜻한 차 한 잔, 은은한 촛불.
이 고요한 밤에 편안히 침대에 누워 계신가요? 어둠이 창문을 감싸고 세상의 소음이 잠시 잦아든 이 순간, 마치 따뜻한 이불처럼 포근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까 해요. 아주 오래된 옛 이야기처럼 들려질지도 모르지만 실은 우리 모두의 마음에 깊이 울림을 주는 아주 중요한 깨달음에 대한 이야기랍니다. 벤저민 하디라는 작가님이 우리에게 선물해준 퓨처 셀프라는 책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눈을 지그시 감고 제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마음이 편안해지고 스르르 잠이 들 수 있도록 아주 나긋나긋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 책은 말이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나라는 존재에 대해 아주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새로운 시선을 제시한답니다. 많은 사람이 자신의 과거에 묶여 살아가곤 하지요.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예전에 이런 일을 겪었으니까 지금도 이럴 수밖에 없어. 하고 말이에요. 하지만 벤자민 하디 작가님은 아주 조용히 속삭여줍니다. 아니요. 당신은 당신의 과거가 아니랍니다. 당신은 바로 당신이 만들어낼 미래의 당신이에요. 이것이 바로 이 책의 가장 핵심적인 주제이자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아름다운 메시지랍니다. 미래의 나는 그저 막연한 꿈이나 희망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부터 우리가 의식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아주 선명하고 살아 숨쉬는 존재라는 것이지요. 우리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하는 존재이며 우리의 잠재력은 과거의 족쇄에 갇혀 있을 필요가 없다는 참으로 따뜻한 위로와 용기를 주는 이야기예요. 그럼 이제 이 책이 들려주는 여정 속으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마치 잠들기 전 할머니가 들려주는 옛날 이야기처럼 말이에요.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한답니다. 우리는 모두 가슴 속에 희미한 그림자를 안고 살아가요. 어떤 때는 무언가를 간절히 바라지만 막상 변화를 시작하려 하면 익숙한 과거의 그림자가 발목을 잡곤 하지요. 이번에도 실패하면 어떡하지? 내가 과연 해낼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이 우리의 마음을 가로막아요. 발단은 바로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이들이 미래를 막연한 소망으로만 여기고 정작 현재의 삶은 과거의 경험과 습관에 의해 지배당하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지요. 마치 안개가 자욱한 길을 걷는 것처럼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몰라 헤매는 우리의 모습이랍니다. 우리는 어딘가 모르게 부족하다고 느끼거나 때로는 이루고 싶은 꿈을 향해 나아가려 해도 자꾸만 제자리 걸음만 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여정을 시작하게 되는 첫걸음이랍니다. 그리고 이야기는 조용히 전개되기 시작해요. 작가님은 우리에게 아주 특별한 질문을 던져줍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되고 싶은 미래의 당신은 어떤 모습인가요? 처음에는 그저 상상에 불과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책은 우리를 이끌어 미래의 나를 아주 구체적으로 그려보게 해요. 그 사람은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어떤 표정을 짓고 있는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아주 세밀하고 따스하게 상상해보라고 말합니다. 마치 오랜 친구를 만나듯 미래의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지요. 이 미래의 나는 그저 허황된 꿈이 아니랍니다. 오히려 현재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해주는 나침반이자 어둠 속에서 빛을 밝혀주는 등대와 같은 존재라고 이야기해요. 우리는 이 미래의 나를 디자인하고 마치 아주 오래된 일기장을 펼치듯 그들의 삶을 미리 써보는 연습을 시작합니다. 현재의 내가 미래의 나를 향해 조금씩 발걸음을 옮기는 참으로 설레면서도 잔잔한 과정이에요. 하지만 이 아름다운 여정에도 조용한 위기가 찾아오곤 해요. 미래의 나를 향해 나아가려 할 때 때로는 우리 안에 또 다른 목소리들이 속삭이듯 고개를 들어요. 바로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나의 목소리지요. 과거의 나는 상처받았던 기억, 실패했던 경험들을 떠올리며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그건 위험해. 예전에도 안 됐잖아. 현재의 나는 변화의 두려움과 익숙함에 대한 미련 때문에 주저하게 만들어요. 지금 이대로도 괜찮지 않아? 굳이 힘들게 바꿔야 할까? 이런 내면의 저항과 갈등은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답니다. 마치 안개 속을 걷다 길을 잃은 것처럼 느낄 수도 있어요. 미래의 나를 향한 그림이 흐릿해지고 다시 과거의 익숙한 패턴 속으로 돌아가고 싶은 유혹이 스물스물 피어오르기도 하지요. 이 위기는 바로 우리가 마주해야 할 가장 솔직하고 내밀한 자기 자신과의 대면이랍니다. 하지만 책은 이 위기를 극복하는 아주 부드러운 방법을 알려줍니다. 바로 우리의 미래의 나와 지속적으로 소통하는 것이랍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혹은 고요한 아침 시간에 미래의 나에게 편지를 써보라고 권해요. 미래의 나에게 오늘 나는 당신이 원하는 모습에 한 걸음 더 다가가기 위해 이런 노력을 했어요. 때로는 힘들고 과거의 그림자에 붙잡히는 것 같았지만 당신의 모습을 떠올리며 다시 용기를 냈답니다. 이렇게 미래의 나에게 이야기하고 또 미래의 나로부터 답장을 받는 상상을 하면서 우리는 위기를 극복해 나갑니다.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전략적으로 버리기라는 아주 중요한 지혜를 배우게 되지요. 미래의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습관, 관계, 생각들을 비워내는 것이랍니다. 마치 오래된 옷장을 정리하듯이 부드럽게 하지만 단호하게 비워내는 것이지요. 이것은 억지로 힘을 쓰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나를 향한 사랑과 존중에서 우러나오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이 순간 우리는 과거의 나를 이해하고 용서하면서도 그 과거에 묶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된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야기는 조용한 절정으로 치닫습니다. 더 이상 미래의 나가 막연한 꿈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나의 가장 강력한 지지자야 안내자가 되는 순간이죠.
과거의 그림자들은 더 이상 나를 지배할 수 없게 되고 현재의 나는 미래의 나를 향한 길을 아주 명확하게 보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작은 변화들이 모여 얼마나 큰 물결을 만들어내는지 깨닫게 돼요. 잠들기 전 작은 습관 하나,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미래의 나를 떠올리는 명상, 내 감정에 솔직하게 귀 기울이는 시간들. 이 모든 것들이 모여 우리의 정체성을 서서히 하지만 확실하게 변화시켜 나가는 것이랍니다. 작가님은 이를 정체성 기반 습관이라고 부르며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를 넘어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어가고 있는지를 더 중요하게 여기라고 말해요. 과거의 나는 그저 배움의 일부일 뿐 결코 우리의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온전히 받아들이게 되는 순간이지요. 이 절정은 화려한 폭발이 아니라 오히려 깊은 내면의 평화와 확신이 찾아오는 고요한 깨달음의 순간이랍니다. 이야기의 결말은 언제나 열려 있어요. 퓨처 셀프는 단 한 번의 변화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평생에 걸쳐 계속해서 아름답게 다듬어지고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이야기해요. 우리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진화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미래의 나 또한 계속해서 더 넓고 깊은 모습으로 변화해 나갈 거예요. 오늘 내가 꿈꿨던 미래의 나는 내일이 되면 또 다른 미래의 나를 꿈꾸게 할지도 모른답니다. 마치 강물이 끊임없이 흘러 새로운 풍경을 만나고 그러면서도 자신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처럼 말이에요. 이 책은 우리가 인생의 목적을 잃고 헤맬 때 다시금 우리의 길을 밝혀주는 따뜻한 안내서가 되어줄 것이랍니다. 완성이라는 목적지가 아니라 아름다운 여정 그 자체를 즐기며 살아가라는 조용한 축복처럼 들리지 않나요? 이 책 속에는 아주 중요한 등장인물들이 나오는데 이들은 우리 내면의 여러 모습들을 상징해요. 가장 먼저 등장하는 인물은 바로 미래의 나랍니다. 이 미래의 나는 우리가 되고 싶은 이상적인 모습이면서도 결코 불가능하거나 멀리 떨어진 존재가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의 나를 가장 잘 이해하고 가장 현명한 조언을 건네줄 수 있는 나의 가장 강력한 조력자이지요. 마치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나에게 손전등을 비춰주는 다정한 친구와 같아요. 그는 우리를 질책하지 않고 오직 사랑과 지지로 우리의 잠재력을 끌어내려 한답니다. 미래의 나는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리더이자 우리가 닮아가고 싶은 스승의 모습으로 우리 마음에 자리 잡아요. 그리고 물론 현재의 나가 있지요. 이 현재의 나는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면서도 때로는 가장 나약하고 혼란스러워하는 존재랍니다. 과거의 기억과 미래의 희망 사이에서 방황하기도 하고 변화를 두려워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현재의 나는 호기심 많고 배우려는 의지가 있는 학생과도 같아요. 미래의 나라는 스승의 가르침에 귀 기울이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려는 용기를 가진답니다. 현재의 나는 완벽하지 않지만 성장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존재예요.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또 다른 인물은 바로 과거의 나랍니다. 과거의 나는 때로는 어둡고 고통스러운 기억들을 가져와 우리의 발목을 잡기도 해요. 실패의 경험, 상처받은 감정들이 과거의 나를 통해 우리에게 말을 걸지요. 하지만 작가님은 과거의 나를 억지로 부정하거나 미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해요. 과거의 나는 우리를 지금의 나로 만들어준 소중한 경험과 지혜의 보고이기도 하니까요. 마치 오래된 사진첩처럼 과거의 나는 우리의 성장을 위한 배경이 되어주는 존재랍니다. 우리는 과거의 나를 이해하고 용서함으로써 그 그림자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답니다. 과거의 나는 우리의 그림자이자 동시에 성장의 발판이 되어주는 참으로 복잡하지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물이랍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를 조용히 전해주고 우리를 이끌어가는 분이 바로 작가님 벤저민 하디예요. 그는 마치 나이가 지긋한 현인처럼 혹은 다정한 선생님처럼 우리에게 복잡한 심리학적 개념들을 아주 쉽고 편안한 언어로 설명해 주지요. 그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이 메시지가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주며 우리 역시 자신만의 미래의 너를 찾아 나설 수 있다고 조용히 용기를 북돋아줍니다. 작가님은 안내자이자 동시에 증인의 역할을 하며 이 여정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우리에게 속삭여주고 있어요. 이 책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교훈은 바로 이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과거가 아니라는 것. 너무나 당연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우리는 알게 모르게 과거의 자신에게서 벗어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을 때가 많답니다. 난 원래 이래. 이건 내 한계야. 하는 생각들이죠. 하지만 이 책은 당신의 미래가 당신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무한하며 그 미래는 바로 지금 당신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부드럽게 일깨워줍니다. 당신은 자신만의 미래를 창조할 수 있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어요. 또 하나 생각해 볼 만한 점은 목표를 설정하는 방식에 대한 것이에요. 우리는 흔히 무엇을 할 것인가에 집중해서 목표를 세우곤 하지요. 하지만 이 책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에 집중하라고 말합니다. 내가 미래에 되고 싶은 그 사람이 된다면 그 사람이 하는 행동과 습관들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테니까요. 아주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 우리의 정체성을 바꾸고 그 바뀐 정체성이 다시 우리의 행동을 이끌어내는 참으로 신비로운 선순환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배우게 돼요. 저자 벤자민 하디님의 이 책을 쓰게 된 의도나 배경도 참으로 흥미롭답니다. 그는 젊은 시절 마약 중독과 같은 어려운 시간을 겪으며 힘든 과거를 보냈다고 해요. 그런 과거 속에서 헤매던 그가 어떻게 지금의 성공한 작가이자 심리학자로 변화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미래의 나를 선명하게 그리고 그 미래의 나에게 충실하게 살아가려는 노력을 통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는 자신의 개인적인 변화 과정을 통해 이 방법론이 얼마나 강력한지 스스로 경험했기 때문에 이 깨달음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었다고 해요. 그저 이론적인 지식이 아니라 자신의 삶으로 직접 증명해 보인 살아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었던 것이지요. 조직 심리학을 전공한 그는 심리학적인 원리들을 아주 실용적이고 적용하기 쉬운 방법으로 풀어내어 누구라도 자신의 삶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 있도록 돕고자 했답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이 책 속 곳곳에서 느껴지는 듯해요. 사랑하는 벗님, 이렇게 퓨처 셀프라는 책이 들려주는 이야기의 여정을 함께 해보았어요. 마음이 조금은 편안해지고 어딘가 모르게 따뜻한 희망이 스며드는 것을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모두가 자신만의 아름다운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 미래는 아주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속에 조용히 피어나고 있을 거예요. 오늘 밤 이 이야기가 당신의 잠자리를 더욱 포근하게 감싸주기를 바라요. 그리고 꿈속에서 당신이 가장 되고 싶은 가장 빛나는 미래의 당신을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좋은 꿈 꾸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함께 미래를 만들어봐요.